경기도 안산의 한 청소년 수련관. 복권기금이 지원하는 생활과학교실 현장입니다.
오늘은 브릭과 코딩을 이용해서 다양한 미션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계적으로 미션을 실행하며 논리적 사고와 문제 해결력을 키우는 코딩 수업입니다.
생활과학교실은 국민의 과학기술에 대한 관심과 이해를 증진시키고 지역 계층 간 과학교육 격차 해소에 기여하기 위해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가 협력하여 체험형 과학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생활과학교실 프로그램은 과학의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 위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복잡한 과학의 원리를 쉽고 재밌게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백성 이겨라! 백성 이겨라!
첫 번째 미션은 멜로디 연주하기.
누가 피아노 만들었어?
친구들과 협력해 정해진 길을 주행하는 고난도 미션도 성공. 재미와 성취감까지 느낄 수 있었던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코딩을 하면서 성공도 하고 실패도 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했어요.
코딩한 대로 로봇이 움직여서 정말 재밌었어요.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